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이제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목소리가 녹음이 안 되는지 몰라가지고 계속 작업을 했었는데 이번엔 그런 실수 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계속 할게요. C로 여기를 먼저 링크를 걸고 여기까지 가시는데 여기는 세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링크를 걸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, 마지막 C로 링크를 걸어 주시고요. 다시 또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마지막 여기는 우선은 짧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한 번, 두 번, 세 번, 마지막 네 번 링크를 걸어주시고, 처음에 위치가 안 맞으니까 자, 전체적으로 좀 다 같이 봐주셔야 돼요, 지금. 자, 그리고 이것도 자, vertex를 가지고 어쨌든 요렇게 모양을 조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잡아주시고, 자, 끝났으면 이제 두 개 잡고, 자, surface에 자, 바이럴 3 엔터 이렇게 잡고, 모양 잘 봐주시고 그 다음 다시 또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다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할 게 크게 없습니다. 이거는 자, 여기에 먼저 링크만 걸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마지막 여기 링크만 잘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걸어주시고 자, 그 다음에 요거 면을 먼저 링크를 여기다가 걸어주시고 락을 걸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두 개를 잡고 얘도 락이 안 걸려 있구나. 자, 그 다음에 두 개 선을 잡고 아까 했던 것처럼 바이럴에 3 엔터, 그 다음에 잡고 잡아서 자, 해주시고 다시 할게요. 잡고 잡으신 다음에 여기서 바이럴 3 엔터 선을 잡고 여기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락을 걸어주시고 자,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앞에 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뭐 손이 조금 더 가긴 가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우선은 끝이 났고요. 이제 바로 앞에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앞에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여기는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반을 잘라서 여기는 3칸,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반을 잘라서 여기도 3칸, 그 마지막 여기도 이렇게 3칸 하겠습니다. 자, 똑같이 한번 해보면 되겠습니다. C를 잡고 여기를 하나, 둘, 세 개, 여기도 마찬가지, 둘, 셋. 자, 그 다음에 모양은 조금 잡아주시긴 해야 돼요. 그대로 일자로 가시면 안 되고요. 여기 모양대로 조금 잡아는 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링크를 가지고 다시 걸어주시고, 자, 우선은 일자로 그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세 개, 마지막 여기 링크를 걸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모양은 역시 자, 여기에 맞춰서 자, 해주시고요. 모양을 잡고 여기서 선으로 형태감을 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시 또 두 개 잡고 엔터. 이제 거의 반복입니다. 계속 반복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라인을 가지고 마찬가지 실을 가지고 링크를 걸고 두 개, 세 개, 마찬가지 여기서 하나, 두 개, 세 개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시고 요것도 이제 모양을 따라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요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쪽 가는 것만 제가 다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는 거 선택하시고 실을 가지고 링크를 걸어주시고 하나, 둘, 세 개, 마지막 여기서 링크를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이 정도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바로 이 친구는 한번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야, 다시. 자, 면은 역시 락을 걸어 주시고요. 형태를 보시고 조금 모양을 잡아줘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자, 모양을 잡아주셔야 되는 부분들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.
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앞에 부분은 여기서 그림이 안 맞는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여기서 마찬가지 C를 가지고 여기를 링크로 걸어주시고 아래쪽으로 3개, 하나, 둘, 셋. 그다음 마찬가지 여기도 C를 링크를 걸어주시고 둘, 셋 이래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모양을 조금 잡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찬가지 C로 여기를 링크를 걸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 마지막 링크를 걸어 주시고, 자, 점을 바꾸셔가지고 F9번으로 점을 바꿔가지고 위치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시고, 자, 여기 이제 모양을 잡아 주셔야 되니까, 자, 이렇게 잡아주시고 모양도 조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 끝나셨으면 다시 이제 요걸로 잡으시고, 자, 서페이스에 바이럴 3 엔터.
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모양은 좀 더 이쁘게 잡아주시면 좋고요. 못 잡았다 하시면 요렇게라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정면 부분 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로 여기 끝에 링크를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찬가지 3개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도 C로 링크를 잡으시고 하나, 둘, 셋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도 끝자락을 잡고 C를 잡고 하나, 둘, 마지막 셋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를 모양이 많이 어색하죠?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조금씩 당겨 주셔야 됩니다. 이대로 쓸 수는 없겠죠. 자, 먼저 같이 잡아주시고 top에서 바라봤을 때 모양을 잘 잡아주십니다. 잡아주시고, 이건 다시 그리겠습니다. 다시 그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<laughs> 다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시고 마지막 이제 요걸로 다시 하나, 둘, 마지막 C링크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잡아주시고, 자, 우리가 했던 그 방식대로 이제 요렇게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. 자, 모양 좀 이상한 건 여러분들이 좀 잡아주셔야 돼요.
마찬가지 아래쪽도 잡아야 되는데 <laughs> 제가 안 잡았었네요. 자, 아래쪽도 마찬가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앞범퍼까지 끝이 났고요. 이제 뒷부분은 한번 끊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습니다.